예, 저는 철저히 자산 배분을 경기 국면에 따라 배분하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작년 하반기부터 주식 비중 많이 줄였죠. 예, 주식에서 부자하고 가난한 사람, 돈을 잃은 사람 차이는요, 자기가 잘 아는 주식을 샀느냐, 모르는 주식을 샀느냐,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아까 제 증권회사 입사 동기 박모 대표라고, 그 친구는 정말 자기가 그 기업을 철저히 공부해 가지고 미래 성장성 여러 가지를 따져서 그 주식을 사거든요. 네, 그런데 대부분의 그 투자자들은 뭐 언론에서 그 다음에 친구가 이런 주식을 사라, 네, 그러면은 그런 주식을 사가지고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죠. 네, 그런데 저는 투자자한테 꼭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제 말도 듣지 말고 주변의 전문가 말도 듣지 말아라. 정말 자기가 잘하는 것만 투자해라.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그리고 한 번은 제가 두 증권회사 데이터를 한번 받아가지고 분석을 한번 해봤었습니다. 예, 그런데 주가가 오르는 시기에 이십, 삼십 대 수익률이 가장 낮았거든요. 그래서 왜 낮은가 이걸 봤더니 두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. 이십, 삼십 대는 우선 축적한 금융자산이 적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돈을 빨리 불어놔야 된다, 빨리 늘려야 된다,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. 예, 증권회사에서 신용융자, 신용융자라는 게 뭡니까? 그냥 증권회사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주식을 사는 겁니다. 근데 증권회사 돈을 오래 빌려주지 않아요. 뭐 작게는 칠 일짜리도 있고 한 달짜리도 있고 뭐 길어봤자 삼, 구 개월이고요. 그 이자가 굉장히 높거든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단기 투자할 수밖에 없었고요. 예, 그리고 소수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 예, 그런데 그 소수 종목이 뭐 전망이 맞아가지고 다행히 많이 오르면 좋겠습니다만은, 예, 그렇지 않을 경우도 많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십, 삼십 대 수익률 오히려 제가 굉장히 낮은 걸, 예, 발견했습니다. 예, 그런데 예, 제 친구가 박 대표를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 이 친구 정말 흙수저였었어요. 그 월급 받아가지고 그 돈 가지고 지금 뭐 천억이 넘는 돈을 주식에서 모은 거거든요. 복리 개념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복리로 생각하면은 적은 돈이 계속 더 늘어나면서, 예, 그렇게 큰 돈이, 예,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특히 그 이십, 삼십 대 뭐 앞으로 우리나라가 구조적으로 저금리 시대에 접어들 거예요. 잠재성장이 현재 이 퍼센트입니다만 십 년 후에는 일 퍼센트, 그 후에는 영 퍼센트대로 떨어질 거예요. 금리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. 예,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제가 가끔 칠이 법칙 말씀드리는데요. 칠이 법칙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 예, 예를 들어서 금리가 구 퍼센트일 때 칠십이를 구로 나누면 우리가 은행에 복리를 했을 때 칠십이 나누기 구, 팔 년 지나면 원금이 두 배가 되거든요.
예, 제가 지금 이십, 삼십 대, 지금 여러분 나이 때, 예, 그때는 우리 금리가 구 퍼센트였었어요. 은행에다 예금하면 그렇게 빨리 돈이 벌어놨죠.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? 은행 금리 일 퍼센트 약간 넘어요. 원금이 두 배가 되려면은 칠십이 년 걸려야 된다는 거죠. 예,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, 코스피 배당 수익률이 은행 이자보다 거의 두 배 정도 넘습니다. 예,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수밖에 없고 아마 젊은 분들은 백 세까지 주식 투자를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렇게 멀리 내다보고 복리 개념으로 투자한다면은 여러분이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. 너무 그 단기 투자, 단기 돈을 많이 벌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요. 예, 제가 또 박 대표 정말 여러 번 강조해서 <laughs> 말씀드립니다만 예, 정말 월급으로 시작해가지고 예, 그렇게 큰 돈을 모은 거거든요. 예, 복리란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. 예, 심지어는 그 유명한 물리학자 아인슈타인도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 복리는 세계 팔 대 불가사의 중 하나다. 복리를 아는 사람은 돈을 벌고 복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돈을 못 번다. 이분이 이런 이야기까지 할 정도입니다. 그래서 적은 돈이라도 그게 복리 개념으로 따지면 계속 불어나니까요. 좀 멀리 내다보고 종목도 다양해야 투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젊은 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렸더니요. 어떤 그 젊은 분이 한 분이 계란이 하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여러 바구니에다 계란을 나눠서 담을 수가 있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던데요. 예, 그때 뭐 제가 어떤 사람 이야기를 빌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 예, 그거를 메추리알로 나눠라. 메추리알로 계란 하나 팔면 메추리알 몇 개 살 수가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래도 분산 투자는 해야 된다는 겁니다. 물론 너무 많은 종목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. 예, 그런데 저는 예, 최소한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은 예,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저는 철저히 자산 배분을 경기 국면에 따라 배분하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작년 하반기부터 주식 비중 많이 줄였죠. 예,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구만 오천 원 갈 때 삼성전자 비중을 많이 줄인 거예요. 예, 일부는 가지고 있어요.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장기적으로 오르기 때문입니다. 예, 그러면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택하느냐. 삼성전자 가지고 있는 것보다 좀 더 많이 인버스 이티에프를 사는 거죠. 삼성전자가 떨어진다는 것은 코스피 주가가 떨어진다는 거니까요. 인버스 이티에프를 사면은 삼성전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예, 그만큼 리스크를 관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예, 그리고 예, 저는 최근에 이 경기가 수축 국면에 들어섰다는 걸 확인하면서 예, 계속 그 채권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. 예, 저도 이런 경기 국면에 따라 가지고 채권, 현금, 예, 주식 비중 이런 걸 적절히 조절하고 있는데요. 현재는 뭐 주가 약간 제가 반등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, 제 자산에서 주식 비중을 크게 늘리지 않고요. 상대적으로 예, 채권 비중을 늘리는 것은 아직도 수익률보다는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시기라고 보기 때문입니다. 예, 저 역시 예, 앞으로 여러분하고 계속 제가 경제지표, 뭐 선행지수 순환변동치, 물가, 예, 그 다음에 일평균 수출 가지고 주가를 어떻게 예측할 것인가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릴 텐데요.
예, 이런 지표를 보면은 우리가 예, 자산 배분을 적절하게 할 수 있으면서 예, 수익률을 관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예, 사실 저는 주가 지수가 많이 올랐을 때는 돈 별로 못 벌어요. 예, 그만큼 리스크 관리를 하기 때문입니다. 예, 그런데 주가 지수가 떨어질 때 혹은 주가가 조정 보일 때, 예, 그럴 때 저는 사실 뭐 주식 투자를 오래 하고 있으면 연간 개념으로 보면은 주식 투자 마이너스 수익률이 없거든요. 올해도 뭐 코스피가 그 십 퍼센트 안팎 떨어졌습니다만은 예, 저는 상당폭 지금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, 수익률이 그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경기 국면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적절하게 자산 배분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그 거시경제 흐름은 꼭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. 예, 제가 주식에서 돈 번 거 세 분 봤는데요. 뭐 굉장히 여유롭게 살죠. 근데 특히 예, 두 분은 예, 정말 사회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거든요. 뭐 세금 많이 냈고 장학재단 설치하고 또 한 분은 학교에다 수십억 장학금을 내거든요. 예, 그 돈을 다 주식시장에서 거의 다 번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만 돈이라는 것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을 때 하게 만드는 것이다. 그 돈을 우리가 은행에서 만들 수가 없다는 거죠. 은행 금리는 계속 떨어지니까 결국 그 돈을 주식시장에서 만들 수밖에, 벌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최근에도 그 책도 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 리스크 관리한 시점이다. 그러나 일정 시점이 들어가면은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큰 부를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다. 그래서 리스크를 잘 관리하고 계시다 보면은 반드시 그 기회가 오거든요. 예, 그리고 혹시라도 뭐 지금 뭐 주식 가지고 계신데 많이 떨어졌다면은 뭐 좋은 종목이라면은 예, 그냥 견디는 겁니다. 예, 주가라는 건 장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있고요. 그 추세를 따라 가지고 그 추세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그러는데 지금 추세 아래로 떨어진 거예요. 또 시간이 흘러가면은 그 추세 위로 올라가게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뭐 좋은 종목이라면은 뭐 주가가 좀 떨어졌다, 수익률이 좀 마이너스다, 뭐 이러시더라도 예, 그냥 멀리 내다보면서 우리 경제는 성장한다, 다시 주가가 추세 이상으로 상승할 것이다, 이런 거 기대를 가지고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